우리가 단일 단계세와 다단계세는 이런 거죠. 뭐 농부, 제분업자, 제빵업자 이렇게 있다. 그럼 만약에 우리가 단일 단계세가 있다. 단일 단계세. 그죠? 그리고 단일, 다단계세인데 다단계 거래세는 뭐가 되냐면 여기서 천만 원 벌고 여기서 삼천만 원 벌고 일억을 벌었다. 근데 이렇게 사온 거죠. 이렇게 사왔고 사왔다라고 하면 우리가 다단계 거래세는 어떻게 한다? 얘네 세 번 다 뭐 이렇게 십 퍼센트라고 하면 다 내는 거죠. 그래서 뭐 백만 원, 뭐 삼백만 원, 천만 원 이렇게 세금을 낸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그렇게 되면 지금 어떤 일이 벌어져요? 결국 제빵업자 입장에 세금 내기 싫으니까 얘네 셋이 합치면 세금이 뭘로 줄어든다? 일억으로, 천만 원으로 줄어들죠. 그래서 이 다단계 거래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얘는 수직적 통합이 촉진된다라는 거죠. 오답은 뭘로 내겠어요? 수평적 통합으로 내겠죠. 그래서 지금 밑에 있는 농부가 밀을 생산했을 때 그리고 밀가루가 만들어질 때 제빵업자에서 세 번 내기 싫으니까 합쳐버린다 라는 거죠. 그래서 수직적 통합이 일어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세액 판단도 어렵고요. 세액 판단도 어렵다. 거기 보면 사 번에 있죠. 아, 사 번에 그러므로 다단계 거래세의 경우에는 수평적 불, 불, 불공평의 문제가 발생할 뿐만 아니라 기업의 수직적인 통합을 부추기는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거, 그 멘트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육, 오 번에 보면 다단계 거래세 하에서는 동일한 재화라고 하더라도 몇 단계를 거쳤냐에 따라 세금의 크기가 다르다라는 거죠. 왜? 거칠 때마다 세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달라진다라는 겁니다. 육 번에 수출돼, 통상적으로 수출되는 재화에 대해서 그 전 단계에서 납부한 세액을 환급해 주게 되는데 다단계 거래세의 경우는 세액 파악이 곤란하므로 수출 시에 과소환급, 과다환급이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얘가 빵을 수출하는데 얘가 지금 두 단계를 우리가 명확히 알고 있지만 이 얘한테 이제 세금을 빼주려면 여기 있는 애들 다 파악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. 그래서 세 가지 정도가 출제가 됩니다. 첫 번째, 수평적 공평성을 저해한다. 두 번째, 수직적 통합을 부추긴다. 세 번째, 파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과다 혹은 과소환급의 문제가 생긴다. 세 가지를 내는데 단독으로 출제하지는 거의 않는 것 같아요. 뭐 이천십이 년에 한번 나온 것 같은데 요거는 그래도 나오니까 여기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단계세에 대한 얘기를 했고.